안녕하세요. 소확행 다육입니다. 이 다육에 예쁘고 멋진 아이들 한상 차림 해 두었거든요. 제가 하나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예, 보시고 마음에 드는 아이 얼른 찜하셔서, 예, 이제부터 다음 주부터 기온이 떨어져 가지고 마음껏 분갈이 하셔도 됩니다. 예, 요 아이부터 보여드릴게요. 요거요, 호주몬디 철화라는 아이입니다. 뭐 어떤 이유에서든지 번식이 많이 됐든지 어쨌든지 호주몬디가 아주 얼굴 하나짜리 작은 아이도 가격이 꽤 했었는데, 올 가을부터 호주몬디가 아주 착한 가격으로 올라옵니다. 요 엄청 커요. 제 한 뼘이 넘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부터 이제 예쁘게 물들기 시작하죠. 예. 호주몬디 철화, 예전에 요만한 아이, 요 정도 되는 아이 2만원 정도 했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큰 아이가 2만원입니다. 가격 정말 좋습니다. 그죠? 예. 호주몬디 철화 2만원이고요. 그 다음에 요 아이요. 커가지고 제가 조금 물러나겠습니다. 예, 아르제 군생입니다. 아, 무근등이에요. 예. 목대들이 요 옆으로 보여드릴까요? 예, 목대들이 다 있습니다. 예, 아르제 군생. 요 한 몸인지 아닌지는 요걸 분해서 분리하지 않아서 잘 모르겠는데요. 요거 3만원입니다. 얼굴수가 굉장히 많아요. 예, 이거 어디 가서도 이 정도 되는 아이 3만원 주고 못 드립니다. 요거 단품이에요. 예, 아르제 키워보시고 싶다고 생각하셨던 분들, 예, 선점하시는 분한테 갑니다. 3만원입니다. 가격 오늘 착하게 내놓았습니다. 단품이라서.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요 아이는요, 제이드 스타인데요. 제이드 스타가 A타입, B타입 있는데 요즘은 또 뭐 홍자 뭐 이런 이름이 붙여가 나오더라고요. 예, 요거 제이드 스타 중에서도 홍자라는 아이입니다. 예, 가격 한번 보겠습니다. 25,000원입니다. 예, 굉장히 가격 좋은데요. 그 다음에 조니 워커, 조그마한 아이 아닙니다. 그리고 입장 보시면 아주 두툼하고 그렇죠. 예, 똑같은 조니 워커라도 요 아이는 훨씬 더 건강해 보이고 좋으네요. 요거 24,000원입니다. 예, 요 아이 굉장히 예쁜 아이예요. 잎장 뒤로도 이렇게 물이 듭니다. 예, 창을 키워보시면 알겠지만 요게 약간 짙은 자주빛, 예, 보랏빛으로 물드는 아이가 가격이 좀 합니다요. 예, 그 다음에 요 제이드 스타, 예, 요게 오리지널 제이드 스타입니다. 지금 물을 굶겨 가지고 쪼글쪼글하게 물이 많이 고픈데요. 요거 들이시는 분 분갈이 하셔가지고 물 듬뿍 주시면 잎장이 이렇게 통통해지면서 얼굴도 펼쳐지고 아주 멋진 아이입니다. 여러분 아시죠? 창은 조금 큰 화분에 심어 주셔야 된다고. 예, 요 아이도 화분이 지금 현재 작은 상태입니다. 여기는 이제 판매를 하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죠. 예, 요거 큰 화분에 심어주면 아주 멋질 것 같습니다. 예, 그 다음에 요 아이 소형종 미니 누벨라입니다. 예, 얼굴수 누벨라가 참 예쁜 아이죠. 물들면. 예, 자구도 잘 다는 아이입니다. 누벨라 6,000원 되겠습니다. 예, 랜덤으로 갑니다. 수형은 다 다룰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 프랭크 슈퍼클론요. 예, 얼굴이 작은 화분에 심겨져 있어서 그렇지 요거 맞는 화분에 심어주면 아주 멋진 아이입니다. 예, 프랭크 스포클론. 예, 가격 좋습니다. 12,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폴먼이라는 아이인데요. 요 약간 뭐랄까 형광빛이 돌면 잎장에 요 빨간빛 테두리가 아주 멋지죠. 폴먼이라는 아이, 예, 크지는 않습니다. 예, 요거 8,000원입니다. 아주 예뻐요. 색감 너무 예쁩니다. 그 다음에 요거 러브레터 연애편지죠. <laughs> 예, 조금 물이 더 든 아이도 있고 조금 자라는데 신경 쓰다 보면 물이 조금 늦게 들고 이렇습니다. 요게 다육이의 특성이죠. 예, 러브레터 5,000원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춥스 군생입니다. 예, 춥스 군생, 요것도 보십시오. 안쪽에 자구 나오고 있죠. 예, 춥스 군생이 물들면 아주 여러가지 색감을 나타내면서 참 고급집니다. 예쁘고. 예, 수형은 다 다를 수 있습니다. 요거 랜덤이고요. 10,000원입니다. 예, 가격 상당히 좋습니다. 예, 그 다음에 누다금요.
요것도 화분이 차고 넘칩니다. 누다금, 금이 아주 멋지게 잘 들었습니다. 예, 복령금에 가깝게 들었습니다. 그죠? 예, 누다금, 누다도 키우면 아주 젤리처럼 예쁜데 누다금은 더 예쁩니다. 제가 저번에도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금은 직광보다는 반양지 반그늘에서 훨씬 더 잘 자라고 예쁩니다. 누다금 15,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 라밀라떼 철화입니다. 괜찮죠? 철화도 살짝 큰 화분에 심어 주셔야 철화가 굽이굽이 잘 엮입니다. 그죠? 예, 요 아이는 생물과 같이 있네요. 아우, 예쁩니다. 그죠? 요 아이도 아주 색감이 이쁘게 물이 잘 드는 아이죠. 저도 라밀라떼 철화는 하나 드리고 싶네요. 요거 6,000원입니다. 가격 아주 좋습니다. 그 다음에 여미얼. 여미얼이 이상하게 귀해졌어요. 이게 초창기, 거의 초창기 아이 여미얼이죠. 예, 상두 6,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핑클루비, 예, 얼굴수 보십시오. 핑클루비 이 아이 물들면 정말 환상적으로 예쁘죠. 예, 키우기도 무난합니다. 핑클루비 8,000원이고요. 그 다음에 요 아이 엘사라는 아이입니다. 요 목도리 삥 둘렀죠. 예, 작지 않습니다. 요것도 들이시면 살짝 큰 화분에 심으셔가지고 키우시면 아주 멋진 아이입니다. 예, 엘사 12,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요 아이요, 모노케로시스입니다. 요거 10,000원입니다. 얼굴수 상당합니다. 예, 이 아이도 상당히 예쁜 아이입니다. 요거 10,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섭세실리스금. 가격 좋은데요. 이 아이 생각보다 무난하게 잘 크더라고요. 저도 군생을 하나 키우고 있는데, 요거 4,000원입니다. 군생으로 키우고 싶으면 이 아이 적심해가지고 또 새자구 내셔도 되고요. 그대로 키우시면 훨씬 더 좋습니다. 예, 저희들은 농장하는 사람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죠? 취미로 다육생활 하는 거기 때문에 굳이 뭐 옷자람도 없고, 근데 군생을 만들기 위해서 적심하고 이렇게는 군생이 필요하시면 군생을 들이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예. 그 다음에 연봉, 예, 보이시죠? 적신군생입니다. 예, 예, 수형은 다 다르고요. 예, 요렇게 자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연봉 5,000원이네요. 가격 괜찮습니다. 예, 그 다음 요거요. 피핀 바이솔. 피핀 바이솔도 대형종이 있고 요거는 미니 피핀입니다. 피핀 바이솔 얼굴수 상당히 많죠. 요런 아이 가지고 석부작 하니까 굉장히 멋지더라고요. 요거 5,000원이고요. 요거는 또 아이핀이라는 아이입니다. 아, 참 신기하게도 생겼습니다. 예, 아이핀은 6,000원입니다. 요 두 가지는 바이솔입니다. 예, 그 다음에 이거 발페로덴스. <laughs> 발메르덴스. 아, 요 아이는 이름 좀 그렇죠. 예, 목대 보여드릴게요. 요렇습니다. 요거 6,000원이에요. 요 아이 아주 멋집니다. 색감도 고급집니다. 요거 목대 있는 상두, 거의 상두, 삼두 이렇습니다. 자구는 또 영양분 좀 넣어가지고 분갈이 해주면 자구는 또 나올 수 있습니다. 그죠? 그 다음 소인재. 소인재 금 아니고요. 소인재 작은 아이 아니에요. 큰 화분에 굳이 소인재 금이 아니라도 요 물이 드니까 상당히 예쁩니다. 그죠? 요거 15,000원입니다. 소인재 15,000원. 그 다음에 선스타. 선스타 아주 매력 있는 아이입니다. 가격도 착하고 무난하게 잘 자랍니다. 선스타 5,000원입니다. 예, 저번에 선스타 매진돼 가지고 선스타 다시 데려왔답니다. 예, 가격 괜찮습니다. 요 정도 5,000원이면. 예, 지금 전반적으로 다육이 가격이 조금 많이 하락되었는데요. 본격적인 가을이 되면 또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요거는 흑장미 대품입니다. 얼굴 보십시오. 크죠? 예, 요거는 25,000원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아이 아주 멋진 아이 테라클론 창이죠. 하나는 요렇게 생겼습니다. 똑같이 테라클론인데 그렇죠? 식물 특성상 얼굴이 같은 얼굴은 없습니다. 예, 테라클론 40,000원입니다. 아, 멋지네요. 여러분들 창다육 좋아하시는 분들 상당히 많으시죠? 뭐 조그마한 아이 사가지고 키우셔도 되지만 요렇게 어느 정도 다져지고 굳혀진 아이 들이시면 아주 수월하게 잘 키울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오렌지 먼로 얼큰이죠. 예, 여기 자구도 나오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예, 요거 분해서 뽑아 가지고 분갈이 하면 아주 멋질 것 같습니다. 예, 오렌지 먼로 10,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 석화인데요. 입장이 지난번 석화랑 조금 다릅니다. 그죠? 요거는 그라데이션, 꽃잎 색깔이 2중 3중 색깔이 나는 그런 아이입니다. 아주 예쁩니다. 요거 두 가지 색깔 나는 석화, 요거 12,000원인데요. 요거는 저도 하나 드려가지고 올망졸망 다육이 화분 그 7종 세트에 요 롱분이 하나 있더라고요. 예, 요렇게 심어줬더니 아주 멋지답니다. 요는 가성비 참 좋습니다. 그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이쪽으로 제가 살짝살짝 돌아왔거든요. 요 아이 옐로우 멜로, 아주 지금부터 이제 물들기 시작하면 얘가 정말 멋지죠. 예. 뭐 빨갛고 뭐 이렇지는 않지만 아주 은은하면서 새색시 같은 그런 느낌. 예, 옐로우 멜로도 자구 엄청 잘 냅니다. 요 자구 쑥쑥 올라오는 거 보이시죠? 예. 가격도 좋습니다. 10,000원이면. 예. 수형은 요런 아이도 있고 요런 아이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수연요. 수연 작지 않습니다. 이렇게 보십시오. 예, 이렇게 커요. 여기도 있습니다. 요는 얼굴이 많은 대신에, 예, 크기, 얼굴 숫자가 많은, 자구가 많은 대신에 얼굴 크기가 조금 작게 이렇게 된 수연이고요. 요 아이는 얼굴이 큰 대신에 이렇게 자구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수연은 누구나 키우셔도 되고, 이 아이는 물을 듬뿍듬뿍 줘도 별 상관없이 잘 자라는 아이입니다. 예, 수연 12,000원 되겠습니다. 예, 작지 않아요. 예, 예. 그 다음에 요 아이요. 올리비아도 이쁘죠. 올리비아도 이쁜데 이 올리비아 금이 오늘 아주 멋진 아이가 나와서 제가 이렇게 올려봅니다. 얼굴수도 상당하고요. 금이 아주 예쁘게 들었습니다. 그죠? 예, 올리비아 금, 예, 그 금들 보이시죠?
설마 금을 진짜 금이라고 생각하시지는 않겠죠? 이렇게 변이가 생겨가지고 줄이 생긴다. 예, 요런 말씀이에요. 예, 또 다르게 변이가 생기면 철화로 가죠. 철화보다는 아직 이런 금들을 더 많이 선호하시는 것 같아요. 예, 요쪽에는 지금 보여드린 아이보다는 조금 작지만 예, 똑같습니다. 요거 올리비아 금 10만원입니다. 예, 10만원 돼 있죠. 요렇게 해가지고 저쪽에 제가 지금 살짝 요렇게 보여드리면서 지나갈게요. 제가 하나 저쪽에 따로 빼놓은 아이 설명도 드리고 말씀도 드리려고 예, 살짝 살짝 돌아가겠습니다. 아, 아르젠 정말 좋네요. 멋집니다. 이거 뭐 두 뼘 가까이 됩니다. 예, 여기 키핑 하시는 분이 이거보다 더 큰 아르제를 심어 놓았는데 아주 지금 막 멋지게 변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 마음도 살짝 살짝 <laughs> 예, 한데 요게 단품이라고 해가지고 이웃님들 구독자님들한테 예, 가서 잘 살아라고 제가 참고 있는 중입니다. 예, 저는 또 뭐 작은 아이 데려가고 키우면 되고요. 아르제 제가 얼마 전에 빛고을 가서 또 제 나름대로 예쁜 아이 하나 조그만 요 정도 되는 아이 하나 데리고 왔거든요. 예, 제가 빠뜨린 아이는 요 아이인데요. 요 아이가 굉장히 고급지고 얼굴도 살짝 하트 모양입니다. 보십시오. 그죠? 예, 요게 <clears throat> 닥터필드금이라는 아이인데요. 요게 2만원에 저번에 영상에 올렸는데 오늘 다 나가고 이제 요거 몇 개 안 남았거든요. 이래가지고 사장님이 10% DC 오늘 2만원짜리 18,000원에 데려갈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요 아이 한번 키워보십시오. 아주 멋집니다. 예, 요렇게 남은 아이에 한해서만입니다. 예, 요렇게 해가지고 오늘 e다육 아이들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이제 다음 주부터 기온이 내려가면 아마 e다육 영상이 조금 더 많이 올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구독자님, 이웃님들 예쁜 아이들 보시고 아, 내가 저 아이는 못 봤는데 저런 아이도 있구나, 이런 것도 보시고, 또 저 아이 내가 평소에 드리고 싶었는데 아, 저기 이 다육이 올라왔네 하면 또 찜하셔 갖고 택배로 받으시면 됩니다. 예, 오늘 영상 예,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저는 이 아이 정말 잘 산 것 같아요. 요거는 제가 키핑동에 두고 있었는데요. 화분이랑 참 이쁘죠? 잘 어울리죠? 예, 저런 살짝 롱분에 심어서 키우시면 아주 예쁜 게 꽃도 피고 그럴 겁니다. 예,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즐겁고 행복한 다육생활들 하시고요. 제가 이제 올망졸망 다육이 화분 밴드에서 유달산이라는 닉을 쓰시는 분이 연세가 80이래요. 마지막 취미생활로 다육이를 접하게 되셨다고 거기 밴드에 가입하셨는데 정말 대단하시지 않습니까? 예, 여러분도 행복하고 즐거운 다육생활 하시길 바랍니다. 예쁜 다육이는 제가 영상에 많이 담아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